할렐루야. 자, 오늘 금요일 마가가 전한 복음이 마무리가 됩니다. 마가복음 우리 15장, 우리 16장 말씀을 통독할 터인데요. 우리 마가복음 15장 말씀을 보면 예수님을 재판했던 빌라도가 등장해요. 자, 그런데 이 빌라도가 누구랑 많이 닮았냐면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과 너무 많이 닮았습니다. 우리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이 주신 그 율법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했던 것이 아니라 그 율법을 통해 자신을 드러나는데 그 율법을 사용했어요. 그래서 자신의 내면을 중요시하기보다는 보여지는 것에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의 빌라도도 마찬가지예요. 빌라도가 예수님을 신문하면서 예수님은 죽을 죄가 짓지 않았던 것을 알고 있었어요. 단순히 유대교의 종교적인 문제만 있을 뿐이지 그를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예수님이 잘못한 것이 한 가지도 없습니다. 그런데 빌라도는 누구를 의식해요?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라고 하는 그 민란들에게 자신의 마음이 다 가 있습니다. 빌라도가 싸워야 할 것은 외부의 것이 아니라 자기 내면과 싸워야 되는 겁니다. 종교 지도자들도 외부적인 것에 관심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것에 중심을 가져야 돼요. 사랑하는 햇살 가득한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은 철저히 외부적인 것에 집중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과 내면의 것에 집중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십자가에 달려 죽을 수 있었고 우리 가운데 구원을 허락해 주셨어요. 수많은 외부적인 유혹으로부터 내면의 강건함을 통해 승리할 수 있었어요. 우리도 오늘 금요일 하루 여러분의 내면을 강건하게 하십시오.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여러 상황으로부터 여러분이 승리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서 오늘 마가복음 15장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면서 성전 휘장이 찢어져요. 자, 여러분 성전 휘장 안에는 오직 대제사장만 1년에 한 번 이스라엘 백성의 온 죄를 해결하기 위해 한 번 들어갈 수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 죽음으로 우리 모두가 주님 앞에 나아갈 담력을 얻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대제사장이 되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회개하고 나가면 용서해 주셔요. 사랑하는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휘장을 찢는 능력이 얼마나 큰 은혜이고 선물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매일 우리 주의 이름으로 나의 죄를 고백하고 내 내면을 단단하게 하고 오늘 금요일도 주님이 주신 담력, 힘 갖고 주의 지성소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